대사를 준 지 일주일이 됐는데도 이걸 펴놓고 계속 시선을 대사를 베끼는 모습. 이거는 핑계가 없어요. 그냥 연습량의 문제예요. 연습량. 내가 일주일 동안 정말로 이 대사를 잘하려는 마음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보여. 그냥 해야 되는데 어 적당히 하고 아, 내 생각 안 나네? 꺼내놓고 보고 호흡 끊어지고. 근데 이게 그냥 자기 자신의 어떤 연습량의 부재뿐만 아니라 그런 행위 자체가 이 공간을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피해가 되는지를 모르는 것 같아. 내가 그렇게 해서 호흡이 delay가 되면 내 앞에 앉아있는 사람은 어떤 피해를 받는지, 그런 모습이 이 수업에서 다른 학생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, 또 그게 선생님 눈에는 어떻게 보이는지, 이런 책임감이 없어 보여. 그게 되게 실망스럽고, 또 텍스트 해석 자체가 너무 가벼운 것 같아. 딱 알잖아. 연기를 할 때 보면 이 사람이 일주일 동안 깊이 있는 고민을 했는가 아니면 많이 안 봤는가. 근데 깊이 있는 고민을 한 친구들이 많, 많아 보이지 않아. 왜 이렇게 가볍지? 재벌도 왜 이렇게 가볍고 형사도 왜 이렇게 가볍고 둘 사이에 어떤 팽팽한 긴장감도 없고, 은중과 상연을 했고 또 그걸 모니터링했고 또 원작을 보면서까지 배울 점을 적었고 그리고 다음 장면으로 이 텍스트를 받았는데 본인이 그걸 적용하려고 노력은 했나? 자기가 은중과 상연 보면서 따라하고 싶었던 부분, 뺏기고 싶었던 부분, 배운 부분을 최소한으로 생각은 하고 했나? 근데 다시 원래대로 돌아, 오히려 그거보다 더 못했어 오늘. 이게 진짜 촬영 현장이라면 이런 마음가짐으로 일주일을 지내고 올 건가? 나는 다 아니었다고 생각하거든? 그럼 그런 배우들이 현장에 갈 수 있나? 절대 못 간다고 생각해.